합동참모본부가 지난 16일 동해 해안으로 내려온 북한 남성과 관련해 합참차장 등 26명의 검열단을 파견해 현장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현장조사 결과 북한 남성은 해안감시카메라와 경계용 CCTV 등에 모두 10차례 포착됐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합참은 해당 부대의 상황 간부와 영상감시병이 임무수행 절차를 준수하지 않아 철책 전방에서 이동하는 북한 남성을 식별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강화도 연미정 상황 이후 강조한 수문과 배수로 일제 점검과 근원적 보완대책 강구 지시에도 불구하고 시설물 관리에 부실했음을 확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배수로 관리 상태를 확인한 결과 부대관리 목록에 없는 배수로 3곳이 추가로 식별됐고 이들 배수로의 차단물 부식 상태를 봤을 때 북한 남성이 통과하기 전부터 훼손된 상태로 추정됐기 때문입니다. 이와 함께 북한 남성을 처음으로 식별한 뒤 사단과 군단의 초기 상황 판단도 안일했고 상황조치 매뉴얼을 준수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합참은 이번 현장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합참의장이 주관하는 작전지휘관 회의를 통해 조사 결과를 공유하고 전 부대의 작전기강을 확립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이번 사례에서 식별된 문제점을 기초로 과학화경계체계 운용 개념을 보완하고 철책 하단 배수로와 수문을 전수조사해 조속한 시일 내에 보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국방부와 합참, 육군본부 통합으로 해당 사단의 임무수행 실태를 진단하고 편성과 시설, 장비 보강 소요 등 임무수행 여건 보장 대책을 강구할 방침입니다.